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독해 꼭 필요한 단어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또 몇 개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오늘은 consist, resist, insist, persist 다 이 sist로 끝나서 약간 약간 헷갈리잖아요. 그렇죠? 자, 요 단어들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요런 단어들이 여태까지 헷갈렸던 학생들은 보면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예문들은, 여기 나오는 예문들은 최근 오 개년 동안 수능 구월 평가원, 유월 평가원, 고삼 내용에서만 뽑은 거니까 여러분들 바로 실전에 써먹을 수 있는 예문들이에요. 자, 봅시다. Consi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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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sist는 consist는 이따 설명하겠지만 뒤에 전치사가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내용이 뜻이 달라져요. Consist of, of가 나오느냐, 아니면 consist in이 나오느냐. Consist of는 뭐뭐로 구성되다. Consist in은 뭐뭐에 놓여 있다. 뭐뭐에 놓여 있다. 조금 달라. 조금 달라. 그거 잘 조심하시고요. Resist는 여러분들이 잘 알아요. 우리 학생들이 잘 알아요. 저항하다. Insist도 잘 알아요. 주장하다. Persist 조금 헷갈려요. Persist는 쭉 지속하다. 그 다음에 뭐 인내심을 가지다. 지속하려면 인내심이 있어야 되잖아. 그 다음에 유지하다. 뭐 이런 의미. 자, 예문 보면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첫 번째 예문. One is the view that 자, consist in이네요. Consist in, in, in. 그 다음에 요 밑에는 consist of네요. Of네요. 자, 위에 예문은 consist in 아까 뭐라고 그랬어? 뭐뭐에 놓여 있다. 뭐뭐에 놓여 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One is the view that 하나는 이런 관점이다. 자, that, that 관계대명사네요. 어떤 관점, 어떤 관점, 어떤 관점 관계대명사일까? 자, 동격이 됐을까? Scientific explanation. 자, 과학적 설명이 놓여 있다. 어디에 놓여 있다? Unification of broad bodies of phenomena under minimal. 자, unification은 뭐 통합. 뭐의 통합? Body는 여기서 body는 몸이라고 하면은 좀 어색해. 그렇지? 어, 넓은 구조의 현상, 어떤 현상의 넓은 구조, 뭐 아래 있는 a minimal number of generalization, 최소한의 수의 일반화 아래 놓여 있는 폭넓은 범위의 현상의 통합에 놓여 있다라는 관점, 견해다. 그러니까 이 that은 말이에요. 뒤에가 보니까 뒤에가 보니까 말이에요. 완전한 구조의 절이에요. 그러니까 이 that은 뭐가 되겠습니까? That은 뭐가 되겠어요? 그렇죠? 동격의 that다. That은 동격의 that다. 이 이 문장의 구조 한번 다시 봐. One is the view that. 하나는 관점입니다. 어떤 관점? 요로 요로한 관점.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요 요로 요로한 관점이 아주 완전한 절 구조로 돼 있어요. 오케이, consist in 무슨 뜻이라고요? 뭐 어디 어디에 놓여 있다. 어디 어디에 놓여 있다. 자, 두 번째 예문. According to it, 그것에 따르면 scientific explanation of phenomenon, 어떤 현상에 대한 과학적 설명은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뭐로 구성되어 있어요? Uncovering, uncover 하면은 uncover 하면 커버가 덮어버리다야. 감춰버리다야. 그럼 uncover는 뭐겠어? 밝혀내다, 드러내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uncovering the mechanism, mechanism 어떤 구조를 밝혀내는 거로 구성되어 있다. 어떤 구조, 어떤 구조, 어떤 구조, 어떤 구조. That produced, 요거는 이게 관계대명사네요. 뒤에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만들어내는, 생산해내는 구조. 뭐를 생산해내요? 현상. 어떤 관심이 되는 현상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구조를 밝혀내는 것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consist in과 consist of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resist. resist 뭐 어렵지 않습니다. resist가 뜻이 뭐예요? 저항하다, 저항하다. 저항하다인데, 저항하다인데, 이제 파생어 resistance를 한번 예문을 가져와 봤네요. 자, 이십이, 어, 이천이십이 년 유월 평가원 삼십팔 번 문제네요. 자, 봅시다. Consequently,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more consideration is being given. 더 많은 생각이, 자, is being given. 우리 긴급 문법 구문 시간에 배웠습니다. 뭐, 어, 수동형 배워서 수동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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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동태. be being. 야, being 들어가고 pp 들어가니까 수동태야. 그러면은 주는 중이다가 아니라 뭐예요? is being given. 받는 중이다. 그러니까 더 많은 생각이 주어지는 중이다. 주는 게 아니라 주어지는 중이다. 어디에? Other ways, 다른 방법들에 더 많은 생각이 주어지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까 다른 방법을 아주 많이 생각하고 있다. 이런 뜻이 되겠지. 어떤 방법이야, 근데? To manage pest. 관리하는, 뭐를 관리해요? pest, 해충을. 예를 들면, 어, 예를 들어서 incorporating great resistance to pest into cultivars. 자, incorporating, incorporating은 좀 어려운 단어인데 통합하다 이런 뜻이야. 통합하다, 합치다, 통합하다, 합치다, 통합하다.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예를 들어서 합치는 거예요. 합치는 거예요. incorporating. 뭐를 뭐를 더 큰 저항을 어디에?
어디에? 아, 뭐에 대한 저항을? 해충에 대한 더 큰 저항. 해충에 대한 더 큰 저항을 어디로 합쳐버리는 거예요? cultivar, 품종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품종을 어떻게 한다는 거야? 해충에 더 강한 저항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해충을 좀 해충의 저항력을 더 크게 가질 수 있도록 품종을 개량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 다시 such as incorporating. 자, 통합해. 뭐를? 해충에 대한 더 큰 저항성을 어디다 통합시켜요? cultivar, 품종에다가 뭐 함으로써 breeding and using other biological control method. 자, breeding 하면은 양육하다, 기르다, using 다른 생물학적 통제 수단을 길러내고 사용하는 것에 의해. 생물학적 통제 수단이 뭐냐면은 천적 같은 거야. 해충을 뭐 살충제로 죽이는 게 아니라 다른 천적으로, 벌레로 이렇게 죽이는 거. 자, 우리 resistance란 단어, resist 저항하다 해서 한번 살펴봤어요. 자, 그 다음 내용. 자, insist는 여러분들이 insist는 insist, insist, insist는 뭐 주장하다 이런 의미가 되잖아요. 그러면 한번 볼까요? Both version 두 가지 형태가 다 insist on 주장합니다. 뭐를 주장합니다? 뭐를 주장해요? Caring for others. 다른 사람을 돌보는 것을 주장합니다. 두 가지 형태가 다. Whether 뭐뭐이든 아니든 through act of omission. Omission은 생략이라 뜻이야. 생략, 생략, 생략. 자, 이거 이제 십구 년 유월 삼십사 번. 빈칸 완성 문제 나왔던 거라 좀 어려워, 좀 어려워, 좀 어려워, 어려워. 그러니까 이 내용이 대충 좀 흐름이 뭐였냐면요. 우리는 적극적으로 어떤 행동을 할 때가 있어요. 남들을 이렇게 도와줘. 기꺼이 자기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그 다음에 남에게 그냥 해는 끼치지 않아. 해는 끼- 뭐 적극적으로 도와준다기보다도 해는 끼치지 않아. 이런 소극적 태도. 뭐 이런 거 이제 얘기하면서 나온 거야. 잘 봐봐. 두 가지 형태 다 타인에 대한 돌봄을 주장합니다. 근데 뭐를 통해? Omission, 생략의 행동. 예를 들면 not injuring, 해를 주지 않아. 이건 좀 소극적 의미의 행동이야. 혹은 행동을 통해 어떤 행동? Commission. Commission 하면은 commission 하면 commission 하면은 여기서 omission과 이제 대비되는 건데 omission은 생략이었잖아요. Omission은 생략이었잖아요. 이게 동사가 omit, 동사가 omit, 동사가 omit 생략하다. Commission은 뜻이 여러 가지 있지만 여기서는 헌신, 전념, 헌신, 전념, 커미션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적극적 의미의 단어라고. Commission by actively intervening. 아주 적극적으로 intervene, intervene, intervene은 개입하다, intervene은 개입하다, intervene은 개입하다, intervene은 개입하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 내용, 어, 파생어, insist의 파생어, insistently 뭐야? 주장을 계속하는 거니까 고집스럽게, 아주 강력하게, 요 정도 해석하면 돼요. Moreover, 게다가 they speak for themselves. 그들은 자기 스스로를 위해 말합니다니까 자기를 대변합니다. 혹은 적어도 they speak to. 자, 여기서 이제 놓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놓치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요거야, to야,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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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To 다음에 여기 for가 있네. 그 다음에 이 to가 있네. 자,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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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뭐냐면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우리 중학교 때 배운 건데 놓치기 쉬워, 놓치기 쉬워요, 놓치기 쉬워요. 그럼 해볼게. 자, 다시 해볼게. 게다가 그들은 스스로를 위해서 말합니다. 스스로를 대변합니다. 혹은 적어도 그들은 말을 해요. 너무 강력하고 너무 고집스럽게 말을 해서 편견에 사로잡힌 인간들이 뭐 할 수 없다. 그들을 silence, 침묵을 하도록 만들 수가 있다, 없다? 아까 too to 뭐라고 그랬어요? 없다, 없다. 오케이? 편견을 가진 사람들이 그것들을 침묵하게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insistently. 자, 그 다음 마지막 persistent 한번 볼게요. persistent, persistent 무슨 뜻이라고? persistent 무슨 뜻이라고? 지속하다, 유지하다, 지속하다, 유지하다, 지속하다, 유지하다, 지속하다, 유지하다. 자, 보세요. 보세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팔 번 문제네요. Developing new broadly effective and persistent pesticide of was considered. 자, ing로 시작을 하는데 ing로 우리가 긴급 문법에서 다 다룬 겁니다. ing로 시작을 하는데 쭉 가다가 동사가 이렇게 딱 나오네요. 그러니까 뭐야? 그러니까 뭐야? 동명사 주어야. 동명사 주어야. 동명사 주어야. 그러면은 주어는 주어답게, 주어는 주어답게 개발하는 것은 뭐를 개발하는 것은 새롭고 폭넓고 효과적인 그리고 지속적인 살충제. 새롭고 효율적이고 효과적이고 지속 가능한 살충제를 개발하는 것은 생각되어집니다. 뭐라고? 최고의 방법이라고. 뭐 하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Control pest, 해충을 통제하는 crop plant, 작물의 작물 심기에 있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십사 번 문제네요. If persist in, 그러나 if persist in, 아까 persist 뭐라고? 지속하다. 근데 if persisted니까 요게 피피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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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지속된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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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속된다면 그러나 이것이 계속 지속된다면 such careful behavior, 그러한 신중한 행동은 could interfere, 그런 신중한 행동이 뭐 할 수 있다? 방해할 수 있다. 뭐를 방해할 수 있다? Feeding, feeding 먹는 것과 다른 필요한 행동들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To the extent that, to the extent that 뭐뭐 할 정도로, to the extent that 뭐뭐 할 정도로, to the extent that 뭐뭐 할 정도로 이렇게 외우면 돼요. 뭐 할 정도로 the benefit of caution, 어떤 신중함의 이점이 would be lost, 다 사라질 정도로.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고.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고. 오케이? 우리가 단어도 보고 있지만 단어도 보고 있지만 해석하는 방법도 여기서 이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이 함께 볼 수 있겠다. 자, 오늘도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제 어, 단어 어, 살펴봤어요. 자, 여러분들이 요거 들었던 거 독해할 때 나오면은 딱 써먹으면서 정확한 해석이 됐을 때 우리의 정답률은 어떻게 된다? 수직 상승. 자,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